성경에는 전염병에 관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연결되어서 계속 반복되어 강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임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마스크, 세정제 이런 거 다 준비하신다고 막 사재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예, 사재기 하지 마시고, 예, 나누시고, 여러분 특별히, 특별히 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죄 지은 거에 대해서 예, 특히 음란과 예, 죄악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이끈 것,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 팔아서 예, 하나님의 자기의 유익을 취했던 것, 예, 그런 것들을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는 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 예, 오늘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내일이 없어요. 예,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 예, 우리가 살려면 오늘 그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내일 우리가 살고 또 우리 가정도 살고 우리 교회도 살고 우리 나라도 살기 위해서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하시는, 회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어, 마지막 때 환란 때의 재앙의 징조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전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것이 이제 곳곳에 이제 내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 안에서 내란이 일어날 것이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할 것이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싸워서 전쟁할 것이고, 그리고 세계 각곳에 곳곳에 이루어지는 동시다발적인 바로 징조가 바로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일, 하늘에는 큰 징조, 기상재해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전에 보지 못했던 하늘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십이 절 말씀에 이런 얘기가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예, 우리 십삼 절도 마지막으로 큰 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예, 이 모든 환난과 이 모든 증거, 환난의 징조들은 예, 또 특히 십이 절 말씀에 예, 믿는 자들이 박해받음으로 어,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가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의 모습을 얘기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이제 다니엘서에 보면 왕래가 빨라질 것이다라는 그런 예언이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우리는 이십사 시간 내에 전 세계에 갈 수 있는 그런 교통이 편리한 시대를 지금 사-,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예전, 예전 같으면 전염병이 뭐 그렇게 이렇게까지 빨리 확산되지 않았을 텐데, 예, 저희들이 지금, 예, 굉장히 예, 특히 중국에 있는 예, 전염병 걸린 사람들이 곳곳에 이제, 예, 다른 나라로 이, 이, 이동하면서, 예, 곳곳에 이제 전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정말 순식간에 확산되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의 증거가 아닐까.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 이웃들에게 도움을 줌으로 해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예, 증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 꼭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아멘. 이, 이 일이 도리어, 여기 보니까 도리어 너희에게, 우리에게 증거가 된다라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고, 우리 또 이 땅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된다. 그때 여러분, 복음을 전하시는, 이때야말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임을 여러분 기-, 기억하시고 증거하시기 원합니다. 저희들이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들이, 어, 지난주, 지난, 지지난주에 이어서, 어, 시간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주, 어, 오늘 본문 말씀, 예, 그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이런 제목으로 함께, 예, 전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오늘 제목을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라. 아멘. 예, 우리가 준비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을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어, 말씀은 셋째 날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저희 그 이 주 전, 이 주 전에 오늘에 관한 이야기를 했죠. 예, 오늘 섬길 자를 택하라. 예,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제 지난주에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과 내일에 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셋째 날, 셋째 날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성경에는 셋째 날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이 셋째 날은 굉장히 성경에선 중요한 시간입니다. 먼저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우리 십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십구 절, 십 절 말씀 큰 소리로 한번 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예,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예, 십 절 말씀에 오늘과 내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과 내일은 우리가, 어, 무엇을 해야 되죠? 성결하게 하고, 그리고, 어, 옷을, 여러분 옷을 잘 빠셔야 됩니다. 전염병이 <laughs> 이게, 예, 돌 때는 옷을 잘 빠시고 몸을 청결하게, 예, 예, 손도 잘 씻으셔야 되고 몸을 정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과 내일 해야 될 것은 바로 우리의 몸을 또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셋째 날, 우리 셋째 날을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 십일 절 말씀, 예, 여기 이제 둘째 날, 예, 오늘과 내일에 준비하게 하여까지 이제, 예, 우리가, 어, 오늘과 내일 해야 될 일이고요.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예. 셋째 날은 몸을 성결하게 하고 죄를 회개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강림하실 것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 오늘과 내일에 우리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준비하게 해서 결국엔 셋째 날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 셋째 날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셋째 날은 그 하나님의 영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예수님께서 사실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먼저 내 자아가 죽고 내 생각이 죽고 내 욕심이 죽고 내 마음의 모든 다른 생각들, 딴 생각들을 다 죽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여러분 셋째 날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열릴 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왕이, 다윗왕이 여기 어, 예, 십구 장 이 뒤 후반부를 보면요, 우리가 이 주의해야 될 것, 이 셋째 날을 우리가 맞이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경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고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는데 그 시내산에서 직접 내려오셔서 강림하시는데 그 산을 거룩하게 하고 또 경계를 지어서 사람들이 넘어오지 않도록 반드시 그 길을 지키고, 그리고 또 넘어오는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쏴 죽여라. 짐승이나 사람이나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나중에 이제 이 십구 장 말씀에 하나님은 그들을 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침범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죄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계를 좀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경계를, 한계를 좀 정해야, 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셋째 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죠. 그 영역 안에 우리가 침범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죠. 그 오늘과 내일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리고 셋째 날은 누구의 영역이라고요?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침범하면 절대 안 되는 한계적의 경계에 서는 바로 그 시기, 그 시기가 셋째 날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말년에 큰 죄를 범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구조사라는 그런 에, 어, 하나님께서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하나님 원치 않으시는 일을 인구조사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인구조사를 한다는 것은 더 세금 많이 걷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더 많은 사람들을 착취하기 위해서, 또 군, 군인으로 에, 또 징병하기 위해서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다윗 왕이 하나님 명령하시지 않은 인구조사를 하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해서 어, 내가 세 가지, 세 가지 선택사항을 주겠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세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세 가지가 뭡니까, 여러분? 칠 년 기근과 두 번째는 삼 년간의 대적들에게 네가 쫓겨다닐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삼 일, 삼 일 동안 전염, 전염병이 돌 것이다. 이 셋 중에 하나 선택해라. 우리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좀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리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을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여 하소서 하는지라. 예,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십사 절 보니까 갓이, 예, 갓에게 다윗이 이런 얘기를 하죠. 내가 고통 중에, 이거 지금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기가 너무 고통스럽다. 여호와께서 긍휼이 크시니, 하나님께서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는 빠지지 않겠다. 이 세 개 중에 사람 손에 빠지는 건 두 번째입니다. 그죠? 예, 여기, 예, 왕, 왕의, 예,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쫓겨 다닐 것이다. 석 달 동안. 그러니까 이건 안 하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호와의 손에만 내가 의지하고 여호와의 손에 빠지겠다. 여호와의 손에 직접 하나님께서 터치하시는 심판만 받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엔 이 세 개 중에 어떤 심판을, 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죠? 삼 일 동안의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삼 일 동안의 전염, 전염병으로 몇만 명이 죽었는지 아십니까? 딱 삼 일 만에 칠만 명이 죽어나갑니다. 어마어마한 전염병이 돕니다. 이때 다윗이 무엇을 했어요? 하나님께 뉘우치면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갓이 찾아와가지고 어, 네가 회개한 거 하나님이 들으셨다. 근데 아리우나라는 타작마당에 가서 아리우나가 소유한 타작마당을 사고 그곳에다가 번제를, 번제단을 드리고 네가 직접 돈을, 돈으로 산 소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 회개해라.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다윗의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고 그 재앙을 멈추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해야 될, 하나님 하지 말라는 그, 그 범위, 범위, 영역을 넘어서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그걸 넘어섰으니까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 것이죠. 그럼 이번 전염병을 보면요, 하나님의 영역을 넘어선 것들이 너무나 많이 발견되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측하건대 인간들이 조작하고 또 항생제나 여러 가지 의료 문제로 인해서 이 바이러스가 더 발전되었고 더 인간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점점 더 진화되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인데 하나님의 영역을 인간이 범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재앙이 내렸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셋째 날을 지금의 화요일로 어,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셋째 날, 이 셋째 날은요, 예수님이 하신 첫 번째 기적의 말씀에 사흘째 되는 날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십일, 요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 여러분, 제가 좀 설교를 좀 어렵게 예, 안 하려고 되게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예, 제가 이제 사흘이라는 그 삼 일이라는 그 시간을 예, 연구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제 발견하게 돼서 제가 이제 예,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들이 이것을 잘 예, 가나의 혼인잔치에 비유해서 예, 포도주를 예, 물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그 기적, 예수님이 하신 첫 번째 기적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의미에 저희들이 초점을 맞추겠는데요. 첫 번째 기적, 이 첫 번째 기적의 이 시기, 시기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이렇게 간과하고 있었어요. 이제 잘 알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제 일 절 말씀을 잘 우리가 예, 알지 못했는데, 이 일 절 말씀에 사흘째 되던 날이라고 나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어떤 학자들은 이 사흘째 되는 날이 제자들을 부른 지 사흘째 되는 날이다, 삼 일이 지난 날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그 유대인들의 그 요일, 요일에 대해서 잘 몰라서 우리가 그렇게 해석했던 것 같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은 바로 안식 후 사흘째 되는 날입니다. 그러면 지금 안식일 날이 여러분 언제입니까? 토요일이죠. 예, 토요일이 안식일입니다. 그죠? 그러면 예, 지금 사흘째 되던 날은 며칠입니까, 여러분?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이죠. 예, 그러니까 주일이 첫날이고 안식 후 첫날이고, 그리고 둘째 날은 월요일이고 셋째 날은 화요일입니다.
여기 사흘째 되던 날, 화요일, 예, 세 번째 날, 셋째 날, 셋째 날, 예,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머니도 거기 계셨죠. 마리아도 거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함께 그 혼례에 청함받고 갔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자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우리가 유대인의 혼인잔치의 그 관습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한번 혼인잔치가 벌어지면 칠 일 동안 진행됩니다. 며칠 동안 진행된다고요? 칠 일입니다. 반드시 칠 일이에요. 칠 일 동안 하는데 칠 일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에, 그 신부가, 신부가 포도주 잔을 입에 딱 대면, 우리도 우리 그 전통 혼례를 보면 이게 술잔을 입에 딱 기울이잖아요. 그러면 신부가 그 혼례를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신부가 그 포도주 잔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파혼입니다. 그 혼례는 칠 일 동안 정말 헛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그냥 그대로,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큰일 나는 거죠. 자, 보통 혼인 예식은 칠 일 동안 진행된다. 그러면 지금 화요일이잖아요. 예, 그러면 칠 일 동안 진행했으니까 혼인잔치는 지금 몇, 언제 시작한 겁니까? 화요일 날 시작한 거예요. 지금 마지막 날이 온 겁니다. 지난주 화요일부터 혼인잔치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화요일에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가셨죠. 그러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라고 이게 나오죠. 여러분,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부터 떨어진 건 아니겠죠. 포도주가 혼인잔치 하다 보니까 마지막 날 되니 떨어진 것입니다. 큰일 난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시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여러분, 이 예, 포주, 포도주가 없는 이 위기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바꾸시죠? 물로 포도주를 바꾸셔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창조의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 증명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이런 이런 이거는 저희 서양에서 사실 에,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 우상 숭배의 기반으로 우리가 월, 화, 수, 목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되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월요일 하면은 둘째 날이고 화요일 하면 셋째 날이고 지금도 셋째 날이라고 부르고 있는 화요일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칠 일 동안에 여러분 첫째 날은 무슨 뭘 창조하셨습니까?
예, 갑자기 이제 주일학교로 들어가니까 <laughs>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첫째 날을 뭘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예, 빛을 창조하셨죠? 믿으십니까? 예. 둘째 날을 뭘 창조하셨죠? 물을 창조하셨어요. 물을. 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죠? 그죠? 예. 셋째 날은 뭘 창조하셨습니까? 그쵸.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창조할 것들을 기본 베이스로 이제 기본을, 예, 하는 것이죠. 처음에 빛, 예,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땅. 예. 그리고 넷째 날부터 뭘 만드십니까? 해와 달과 별, 이 빛을 채우는 일을 하시죠. 하늘에 있는 것들을 채우시는 것을 하십니다. 먼저 이제 하늘을 만드시고 첫째 날 하늘, 하늘 만드신 걸 넷째 날 어떻게 하신다고요? 해와 달과 별을 채우십니다. 그죠? 둘째 날에 뭘 만드셨다고요? 물을 만드셨죠. 그 물 위에, 그 안에다가 뭘 만드십니까? 물에 속한 생물들을 만드시죠. 물고기들이나 물에 사는 것들을 네, 다섯째 날 만드십니다. 그럼 여섯째 날 뭘 만드십니까? 예, 동식물들을 만드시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십니다. 근데요, 항상 셋째 날, 예, 셋째 날, 예, 첫째 날과 둘째 날, 셋째 날에 모든 걸 만드신 다음에 보기 좋았다라는 말씀을 두 번 하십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도 동식물들을 만드시고 동, 동물들을 만드시고 심히 좋았다라고 하시고 인간들을 만드시면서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삼 일을 주기로, 삼 일을 주기로 심히 좋았다, 보기 좋았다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화요일 날 결혼합니다. 유대인들은 언제 결혼한다고요? 화요일 날. 왜냐하면 셋째 날은 곧 축복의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축복의 시기 두 번, 그러니까 더블 찬스입니다. 이게 한 번 복을 받으면 이게 화요일 날 결혼해야지 두 번, 두 배의 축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해서 화요일 날 많은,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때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예요. 화요일 날 많은 사람들이 결혼합니다. 제가 언제 결혼했을까요, 여러분? <laughs> 제가 언제 결혼했을까요? 예, 주일날 결혼했을까요? 토요일날 결혼했을까요? 저희가 토요일날 결혼했습니까, 어머니? <laughs> 저 화요일날 결혼했습니다. <laughs> 화요일날 결혼했죠. 예, 목사님들이 토요일날은 못 오신다고. <laughs> 저희도 화요일날 저녁에 결혼했습니다. 예. 이 유대인의 관습과 같이 <laughs> 전혀 몰랐지만, 예, 저희들이 화요일날 결혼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 이것은 셋째 날입니다. 오늘 셋째 날에 대해서 여러분 확실히 아셨죠?
자, 광야의 생활의 큰 원칙 중에 하나가, 광야 생활에서 큰 원칙 중에 하나는 바로 손 대, 손님을 대접하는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손님 대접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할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들 손님 대접 안 한다는 소문이 주변에 이렇게 쭉 퍼지면 여러분 여행 다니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이 손님이 돼서 누구에게 찾아갔을 때 대접을 못, 못 받으면, 여러분 광야에서 대접을 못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겁니다. 죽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제 나그네는 거의 죽음을 각오하고 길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누군가가 나의, 나를 손님으로 대접해 주지 않으면 죽음이에요. 죽, 죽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 상호 계약을 한 거죠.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와도 무조건 삼 일 동안은 무조건 대접해라. 며칠 동안요? 삼 일 동안. 근데 삼 일 동안 대접을 받았는데도 계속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 사람이 민폐를 끼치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의 모든 것을 축내는 거, 식량도 축내고 다 물도 축내는 거기 때문에 삼 일만 딱 대접하고 반드시 나그네는 사 일째 되는 날 떠나야 됩니다. 그게 이제 광야에서의 상호 계약과 같이 예, 예, 서로 이렇게 약속된 것이죠. 이때 여러분 광야 시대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광야의 유대 광야의 나그네들은 반드시 지금도 여러분 베두인들, 예, 성지순례 가시면 베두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베두인들을 가면요, 베두인들이 극진하게 대접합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그들에게. 그래서 극진한 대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가서 뭐 베두인들에게 커피도 한 잔 먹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대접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님 대접하는 것을 여러분 원칙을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손님 대접한다는 건 아는 사람을 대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전혀 모르는 사람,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마태복음 칠 장 말씀을 지난주 수요일 날 저희가 함께 나누면서 칠 절 말씀을 보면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이 구절을 항상 떠오르죠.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신다. 여기 보니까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러면서 약한 자에게 좋은 것을 자식들에게 다 줄, 예, 악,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늘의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면 또 찾으면 두드리면 하나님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시죠. 근데 십이 절 말씀이 우리가 이 앞 구절을 다 포함된 말씀이에요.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지금 나오죠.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는 말은 구약 전체 통틀어서 이게 요약이다라는 말씀이죠. 남을, 남에게 대접받고자 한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남을 대접하라. 이걸 황금률이라고 하죠. 이건 왕의 원칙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칙이에요. 내가 대접받기 원하면 먼저 뭐 하라고요? 남을 그만큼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는 말씀은 곧 뭘 구하고 뭘 찾고 뭘 두드리라는 것입니까? 그러므로라는 말씀 보면 대접할 것을 구하고 대접할 것을, 대접할 것을 찾고 대접할 것을 두드리라는 말씀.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남에게 베풀기 위해서 사시길 원합니다. 우리 어, 아이들이 있는데 여러분, 남 주기 위해서 공부하시기 원합니다. <laughs> 아멘. 남 주기 위해서 공부하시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지혜를 주세요. 예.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십시오. 누구를 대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동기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베푸시기 위해서 버십시오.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베푸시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기도의 중보 기도가 반드시 여러분의 기도의 구십 퍼센트는 자주 하십시오. 구십 퍼센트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기도는 잠깐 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 삼일째란, 삼일째라는 셋째 날이라는 것이 열리기 위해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뭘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요? 대접할 것들을 찾고 두드리면 여러분 셋째 날이 열릴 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있죠. 이것도 오병이어의 사건도 셋째 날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막 전하는데 무리들이 막 몰려들었죠. 삼 일째 되는 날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났죠. 떡을 떼고 축사하시고 나누니까 어떻게 됐죠? 서로 나누고 서로 나누고 나눴더니 모든 사람들이 다 먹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았어요.
여러분, 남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남는 역사가 일어나려면 뭐 해야 되죠? 나눠야지요. 남을 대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먼저 대접하는 자가 여러분, 여러분 몫도 챙기시고 또 다른 사람의 몫도 여러분이 받아서 나눌 줄, 나눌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혹시 수고와 염려가 매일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과 내일의 그 염려의 것이 매일매일 반복되고 있는 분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제 셋째 날로 들어가실 준비를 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셋째 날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죠? 회개하십시오. 첫 번째 뭐라고요? 회개하십시오. 내 자신을 돌아보고 어, 성결하게 하고 우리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것. 여러분, 셋째 날을 여는 방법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구할 때 남을 대접하기 위해서 구하십시오. 남에게 베풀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구하십시오. 그러면 셋째 날이 열릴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셋째 날이 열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고 남을 대접하기 위해서 구하시면 차고도 넘쳐서 여러분의 축복이 딱 두 배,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몫보단 딱 두 배의 복을 우리가 다 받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셋째 날이 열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 내 몫도 챙기시고 또 남에게 줄 축복의 나눔의 몫도 챙기셔서 오늘 이천이십 년 그렇게 풍성하게 우리 섬길교회 성도들 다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